우리 초고필 한국사요. 3으로 넘어왔어요. 다현아 그죠? 여기 근대 국가 수립 노력과 국권 수호 운동이래요. 우리 19세기 조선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한번 같이 볼게요. 자, PPT 이렇게 놔둘게요. 이분 누굴까요? 어진이?
흥선대원군.
맞아요. 고종의 아버지 흥선대원군인데 고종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럼 정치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자기가 직접 나섭니다. 그래서 흥선대원군에 대한 개혁 정치가 나오는데 한번 거기에 한번 내용 봅시다. 자, 흥선대원군이 개혁을 하게 된 계기, 조선의 상황이 첫 번째 여기 문단에 나오거든요. 여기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자, 시작.
19세기 조선에서는 세도정치로 인해 왕권이 크게 약해지고 삼정의 문란으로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는 농민봉기가 일어났으나 정부는 뚜렷한 개혁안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한편 조선에 이제껏 보지 못한 이양선이 자주 나타나 백성들이 불안에 떨었고 청과 일본이 서양 세력에 의해 개항하였다는 소식이 전해져 조선에서는 서양 열강의 침략에 대해 위기감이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어린 고종이 왕위에 오르자 고종의 아버지인 흥선대원군이 대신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내용이 이어지네요. 그지요? 어린 고종이 왕위에 오르자 고종의 아버지 흥선대원군이 대신 권력을 장악했다. 바로 옆에 흥선대원군의 어진. 자, 그럼 문제를 한번 같이 봐도 되겠네요. 그지요? 1번이 조선시대 상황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네, 맞게 잘했어요. 기역 한번 읽어볼까요?
세도정치로 정치 질서가 무너졌다.
네, 맞아요. 세도 정치로 정치 질서가 무너진 거 맞지요? 자, 니은.
전국 각지에서 농민봉기가 일어났다.
네, 맞아요. 그때 말한 대로 뭐 부를 축적한 농민들, 그리고 몰락한 양반들, 그러면서 신분제 상승까지 많이 하고 여러 가지 농민 봉기도 많이 일어났지요. 그리고 디귿.
조선 연안에 이양선이 자주 나타났다.
네, 이가 다를 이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배가 아닌 다른 배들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내용이에요. 이양선. 여기까지가 맞겠네요. 기역, 니은, 디귿 잘했어요. 그 다음에 흥선대원군이 펼친 개혁정치가 나오는데요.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문단의 내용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거를 제가 그냥 말을 해줄게요. 비변사를 축소시켰대요. 폐지시켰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세도 정치에 집중이 되어 있었던 권력이었거든요. 왕권을 강화시키려면 이걸 축소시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의정부와 상군부의 기능도 부활했다. 왕권 강화시키기 위해서. 그 다음에 사창제가 나와요. 사창제 한 번만 봐볼까요?
여기 한국어 용어의 사창제. 여기 한 번만 읽어주세요.
마을 단위로 곡식을 빌려주는 기관을 설치하여 어려운 백성에게 곡식을 빌려주었다가 갚게 하는 제도. 그 마을에서 덕망을 갖추고 여유를 가진 사람에게 운영을 맡겼음.
거의 믿는 신뢰 있는 사람한테 맡겼다는 얘기겠네요. 사창제. 어려울 때 빌려줬다가 급할 때 꼭 우리 은행에서 대출해 주는 것 마냥. 그지요? 자, 서원을 정리했대요. 그리고 호포법 실시했고, 경복궁 중건, 이거 아까 중건 물어봤던 거지요? 경복궁도 우리가 다시 건설을 했네요. 그지요? 자, 3번으로 연결해 볼 거예요. 자, 다음에서 설명하는 화폐의 이름은 무엇인지요? 경복궁을 다시 짓는데 드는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발행한 화폐래요. 일단 여기까지가 딱 나오면 답이 뭘까요?
당백전.
맞아요. 당백전. 상평통보의 100배의 가치를 가졌대요. 하지만 그 정도의 물가는 오르진 않았대요. 자, 경복궁을 다시 짓는 비용으로 다시 발행했다. 당백전. 되게 상평통보랑 비슷하게 생겼지요? 당백전. 자, 4번도 이어서 갈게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제도는 뭘까요? 방금 우리 얘기했던 건데.
사창제.
맞아요. 환곡을 개혁한 거로 마을 단위의 곡식을 빌려주는 기관을 설치했다. 어려운 백성에게 곡식을 빌려줬다가 갚게 하는 제도다. 자, 핵심 포인트 풀었나요? 1번.
네.
어린 고종이 왕위에 오르자 고종의 아버지 누구?
흥선대원군.
흥선대원군. 자, 2번. 흥선대원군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권력이 집중되었던 뭐를 폐지했다?
비변사.
비변사. 3번. 흥선대원군은 뭐를 실시했다?
호포제.
맞아요. 양반과 평민의 구분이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집집마다 군포를 부과하게 만들었다. 세금을 걷기 위해서 한 거예요. 다현이 잘했어요.